쿠아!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테무 쇼핑 한번 해볼 겁니다. 저는 약간 완전 쿠팡만 쓰는 사람이라 테무에 대해 별 생각이 없었는데 재밌는 아이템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나도 한번 사보자. 그래서 테무에서 사서 테무깡까지. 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테무 쇼핑 시작! 근데 이런 너무 흔한 걸 사진 않을 거고요. 주얼리, 액세서리. 잠깐만! 야, 이건 사야지! 940원? 아, 이건 내 거다. 이건 뭐, 마스크야? <laughs> 네, 재밌겠다. 어? 고추핀? 사. 야, 또 고추 좋아하죠? 지금 거의 어떤 느낌이냐면 거의 지금 다이소 들어온 느낌이에요. 다이소 들어가면은 필요한 것도 없었는데 엄청 사게 되잖아요. 그런 느낌? 와, 이건 뭐야? 야, 이거 신기한데? 야, 이거 한번 써볼까? 8,500원? 이거 뭐야? <laughs> 고추밭임? 야, 이거 괜찮다. 고추밭. 어? 잠깐만, 이건 무슨 옷이야? 아, 쿠빈아, 너 지금 방송 중이야. 아, 진짜 진짜 평소에 쇼핑하듯이 보고 있네. 안 되겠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저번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테무 첫 쇼핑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는 아이템들이 많아서 거의 한 25만원? 30만원 사이로 샀던 것 같거든요? 이게 다 따로 오는 줄 알았는데 나름대로 센스 있게 한 뭉탱이 나왔어요. 이게 방송에서 산 거랑 추가로 제가 몇 개 넣은 테무 한 30만원어치. 이거 한번 여러분들이랑 하나씩 한번 까볼게요. 일단 이거 많이 사가지고 다 까볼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시작부터 예, 뭐 이거 <laughs> 위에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게 나왔고요. 다 쏟아볼게요. 이야, 이거 뭐, 와, 엄청 많이 왔는데? 이건 뭐야? 아! 이거 그거잖아. 아, 아우, 공장맛 나, 공장맛. 플라스틱, 아우, 아우, 맛없어. 다음. 아, 이건 좀 이쁜 거다. 이거 약간, 왜 이렇게 작아? 내 얼굴이 큰 건가? 토끼 대갈통이고요. 아니, 털이 약간 좀 겨드랑이 털 같냐? 내가 본 건 이런 느낌이 아닌데? 좀 약간 뽕실뽕실했는데? 아니, 뭐 약간 요런 거? 아! 잠깐만! 털갈이에! 아! 털갈이에 털갈이! 이것도 약간 이런 마스크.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한번 할까? 이런 느낌? <laughs> 왜? 이거는 <laughs> 이게 뭐지, 씨발. 이게 무슨 <laughs> 옷이지? 약간 글라스잔 같네요? 일단 한 번씩 보고 코디해서 입을게요. 아, 이거! 고추 세트예요. 고추 세트. 머리띠랑 지금 세트죠? 네, 머리띠랑 세트로 이렇게 고추, 네, 고추밭. 귀여운데? 그 다음에 이게 약간 <laughs> 좀 웃긴 옷일 것 같은데, 야, 이거 뭐냐? <laughs> 바지랑 세트야, 세트. 제가 절대 안 입는 색깔이거든요? 약간 핑크핑크 메리 크리스마스. 핑크 크리스마스 옷이에요. 핑크 크리스마스. 아, 이거는 뭔가 약간 저기, 이 시작부터 뭔가 좀, 뭔가 거시기한데?
옷 재질 좀 어때?
아! <laughs> 야, 썸네일 지린다. 어때? 요거 티예요, 티. 어때? 강렬하죠? 가운데 고속도로 뚫려 있어요. 시원하게. 파라라. 이거, 예쁜데? 바지예요, 바지. 오! 이거 괜찮은데? 이거 너구리 셔츠. 불 들어오는 거거든요? 아, 이래도 되네. 아, 이거! 야! 남자라면 입어야지! 대물바지! 끈 좀 치워봐. 어떤데? 솔직히 이거 탐나지? <laughs> 아우. 근데 제가 문제가 하나 있어요. 가발을 이렇게나 많이 샀지만 제가 사실 가발을 잘 쓸 줄 몰라요. 그래서 잘 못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도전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laughs> 어때? 뭐야, 매력 있는데? 안에 있는 머리가 좀 보이게. 어머나. 머리털 빠져. 탈모인가 봐. 어때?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약간 지적인 안경 딱 써. 아, 아니네. 아니면 여기에 좀 더 gorgeous하게 이 마스크를.
얼굴이 다 했네.
여기에 약간 여기 화려한 팬츠를 입는다면? 약간 위아래 세트. <laughs> 아, 일단 이 가발이 진짜 <laughs> 약간 저 여장 준비 중인 남자 같기도 하고. 아니면 나 이거 궁금했어. 이 가발. <laughs> 뚱이 다리. <laughs> 이거 괜찮은데? 귀여운데? 힙한데? 그지 않아요? 귀여운데? 아니, 이 티셔츠가 내가 티셔츠를 많이 안 샀네. 일단은 이 고추티라도 일단 입어보자. 아, 근데 이거 머리가 들어갈까? 아이, <laughs> 아이, 티가 한쪽밖에 안 들어가네, 머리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뚱이 다리 같잖아. 차라리 바지를 머리 위에 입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지? 그치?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차라리 이게 더 맞는 옷 착용법이지 않나. 아니, 그지? 아니. <laughs> 되게 힙한데? 뭐야? 여기다가 진짜.
너무 멋지다.
그치? <laughs> 야! 야, 이러고 돌아다니면 쿠빈인지 모르겠다. 괜찮은데? 아이씨. 오늘도 여장하기 힘드네, 이거. 아니, 나 아까부터 궁금한 건데 <laughs> 이거 뭔지 한번 써보자. 이거 뭐냐 도대체? 이게 내가 뭘 보고 산 거지? 근데 이 밤톨 같은 거 뭐예요, 이거? 어? 아, 잠깐만. <laughs> 어? 아, 이게 뭐야? 근데 나 이거랑 어울리는 옷은 확실히 알 것 같아. 이거야, 이거. 대물바지. 여기에 딱 요 뭐야, 이거 셔츠 딱 입어주면 돼. <laughs> 아니 잠깐만, 머리가 이게 맞아? 이거 간지인데? 거기에 대물.
아, 아저씨 안 사요. 안 사, 안 산다고요.
아, 하나만 봐봐. 아가씨! 아가씨!
동서울역에서 만난 주임원사님 같아.
아, 내가 싸게 해줄게. 1+1. 하나 보고 가. 하나만 봐봐. 어이, 어이, 자기. 아, 근데 문제는 가발 따가워. 아씨. 남자 가발 하나 더 있을 텐데? 이거였나? <laughs> 어? 약간 구준표? 야, 금잔디! 오늘부터 금잔디는 이 쿠준표의 여자친구로 임명한다.
요즘
불만 있는 사람 Almost Paradise. 우리 F4 말을 거역하는 사람 없겠지? 야, 할타. 괜찮은데?
목욕탕 때밀이 아줌마 같은데.
아, 무슨 소리야? 아, 오이 마사지도 하실게요? 아, 돌아! 오이 마사지는 할게요? 10,000원만 추가하면 돼, 10,000원만. 근데 괜찮은데?
뭔가 좀만 늙으면 응팔 아주머니 감성도 있을 것 같음.
<laughs> 태가 하루 종일 그 바둑 만두고 그거 괜찮니? 와서 아줌마 집에서 사과라도 먹고 가. 태가.
너 20년
괜찮은데? 좀 뭔가 여성스러우면서 또 중성적이야. 굉장히 매력 있는 머리랄까? 남편 바람난 미용실 아줌마 같다고요? 아, 빠마 3만원. 아주머니 빠마 3만원. 말 거예요, 말 거예요. 아니, 말 거냐고, 말 거냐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말을 해. 말해. 아, 이것 좀 궁금한데? 단발? 이건 좀 예쁠 수도? <laughs> 어? 오빠! 기다려봐, 오빠! 대충 입어, 대충. 오빠! 어머, 웃기네. 오빠! 나랑 득근하러 갈래? 오빠 3대 몇 초? 3대 300? 아, 개밥이네, 오빠? 앞으로 누나라 부를게, 누나! 오빠 조심해. 나 이래봬도 대물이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러면 가발, 단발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어. 아이, 존나 덥다. 이건 약간 저기 뭐야, 염색모. 이것도 이쁠 수도. 뭐야? 이 색깔 괜찮은데? 괜찮은데? 여러분 오신 김에 추천 절차 눌러주시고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야, 이거 강렬하다. 왜 그래, 가발이라면 이런 거 한번 써줘야지. 어이씨, 지리는데. 예. Rock and roll, baby! 괜찮은데? 김장훈. 어리, 어리, 많이 보고 싶어! <laughs>
세차장 물기 닦아주는 수건 같아요.
이거 닦아드릴게요. 아니, 근데 싸구려 가발은 싸구려 가발 딱 느낌이 난다. 애들 머리가 빳빳해. 아, 이거 있구나. 이걸 안 써봤네. 어머, 피부톤 딱 맞잖아. 어머나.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어머. 아니, 실화야? 잠깐만, 이거에다가 이거 한번 입어줘야 돼.
<laughs> 야, 안 될 거야. <laughs> 아, 존나 웃긴데? 야, 근데 우리 오늘 목표가 그게 있었잖아. 그거 해야 된단 말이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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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거 쇼츠 찍어야 된다고. 유튜브에 쓸 수도 있으니까 모델 워킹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내 화면을 보자마자 존나 웃긴데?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다음 룩.
패션위크 들어가자.
오케이. 꺼져. 앞에서 옷 벗지 마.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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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극하지 마. 난 원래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니까. 그냥 죽닥치고 보는 게 나아. 편집자 이거 편집하면서 무슨 생각할까?
엑스.
편집할 때 여기 어떤 생각하셨는지 편집자님 써주세요. 에. <laughs> 아, 현타 나 개 같은 거. 아, 힘들어 이제. 아니, 못하겠어. 아. 내 머리. 잠깐만. 왜 내 머리가 가발 같지? 이상하다. 내 머리인데? 아, 재밌었습니다. 인생 진짜 재밌게 산다.
요즘 많이 먹긴 했어.
유튜브에 유튜브. 재밌게 살고 싶으면 유튜브에.